아고야, 여기는 부산에 있는 영, 아, 부산 영도에 있는 복천사라는 절에 왔습니다. 복천사에 대한 내용은 뭐 자막으로 나갈 겁니다. 아마. 아마 안 나가도 뭐 어쩔 수 있겠습니까? 이거 부도, 이건 스님들이 돌아가시고 난 뒤에 사리를 묻은, 묻은 부도입니다. 좀 고바위가 좀 있을 겁니다. 아마. 살슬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이고들아, 비가 옵니다. 아침에 좀 흐렸는데 부산에 오니까 비가 좀 오고 있습니다. 이 비로 이제 더위가 좀 사라질 듯 합니다. 구월 말이 다 돼가는데 덥다는 게 말이 됩니까 이거. 아, 나왔습니다. 천왕문입니다. 한번 가보시죠. 머리를 위로 쳐다봐야죠. 여기 사천왕 상이 없습니다. 불화로 되어 있습니다. 대웅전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명부전 옆에 칠성각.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 위로.
위로 안 가면 안 될까?
위로 가야 됩니다. 핵심이 위에 있습니다. 위에. 잠깐만요. 칠성각입니다. 산신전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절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여기.
이거 핵심이라고?
예.
원래 좀 핵심을 벗어나는 삶을 사는데.
여기가 핵심입니다. 여기가. 여기. 이제 이 절은 여기 안 오면 안 왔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여기가 핵심이 된대. 오늘 선영각 핵심이다 아닙니까?
이야,
여기가 핵심입니다. 여기가.
박살 나는구만.
여기가 핵심입니다.
그렇죠. 여기가 송도입니다.
음, 아, 저거 송도 해수욕장이구나.
송도 해수욕장.
어디가 송도라고요?
저기 왼쪽에 보이죠? 등대 저기 표시기 뒤에
아, 등대 표시지 송도입니까?
윈, 윈, 윈드서핑, 윈드서, 윈드서핑.
인다서핑.
인천 송도 말고 부산 송도.
저쪽이 송도랍니다. 참고하십시오.
Let's go.
내려가겠습니다.
아유,
이, 이, 여기, 여기, 여기는 무슨 산인가 본데?
이?
여기는 무슨 산인가 모르겠네요.
여기 딱 치면 바로 나오지.
영도산?
봉래산.
봉래산.
차 여기까지 올려도 되는 거 아니냐?
음.
어서 고생이잖아.
약사전.
야, 진짜 다, 다, 잘 붙여놨다, 그지?
예.
와.
아까 그, 그 절에 비하면 얘는 큰 절인데요.
여기?
예.
여기는 대사찰이지, 여기. 여기 뭐 소림사.
종루. 아. 복천사와 불교문화재. 지장시왕도. 원존불.
여기 적혀있는 봉래산 주봉이고 서쪽에 송도 앞바다. 감천만.
봉래산에. 봉래산.
고령말 야옹, 나옹왕사다.
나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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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옹왕사.
나옹. 음.
해용운암.
야. 외국, 외국어 많이 하고, 야, 씨, 외국들 다리 힘 좋네. 여기까지 기어 올랐단 말이야.
걔네도 꽤 올라왔겠죠, 뭐. 경치는 좋네.
일로, 일로 올라왔구나, 차가.
예, 예,
응. 우리는 아까는 거의 대웅전 앞에 쳐들어갔지만, 이번엔 예를, 예를 꽤나 지킨 편이다, 그지?
<laughs> 원래 여기까지 차 몰고 오면 안 되는데요.
원래 안 되는 거 있어?
원래는 기장이가 원래죠.
이게 분쟁이 생기는 이유가 뭔지 알아? 종교 분쟁? 업, 업데이트가 안 됐어요, 업데이트.
뭐, 뭐, 그, 그거란데, 그.
원래, 원래 그렇다고 생각해서, 원래 시간이 지나고 세월이 바뀌고 환경이 바뀌면 업데이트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
<laughs> 그렇죠. 경전에 이게,
그러니까 이천 년 전 그걸 가지고 원래 그렇다 그러면 뭐 싸우자는 얘기지, 이건.
저기는 화장실에 있는 곳인가?
아, 덥다. 시원하네.
음.
짜장면 먹으러 가볼까요, 혼자? 아, 여기는 봉래산, 아, 부산에 있는 봉래산, 영도 봉래산, 복, 복천사?
복천사에서 중국, 중국집 찾아가는 길이지.
<laughs> 봉래산 그를 참배를 하고 다른 곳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시청 많이 감사 부탁, 아, <laughs> 시청 해주셔서 감, 시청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야, 카트, 카트 하면 되잖아.
아, 그, 그 전에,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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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눌러주십시오.
해봐.
천 명을 못해도 천 명이 돼야 안 되겠습니까? 좀 천 명 좀 만들어 주십시오. 제발 좀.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셩셩셩.